예, 사무엘상 십사 장 사십칠 절입니다. 사울이 이스라엘 왕위에 나간 후에 사방에 있는 모든 대적 곧 모압 암몬 자손과 에돔과 소바의 왕들과 블레셋 사람을 쳤는데 향하는 곳마다 이기었고, 그 한 절을 읽었습니다. 사울이 처음에 그 암나귀를 잊어버려 찾으러 갔다가 선지자 사무엘을 만납니다. 사울은 참 겸비했고 딴 사람보다 키가 어깨 위나 더 아주 키가 큰 사람이었고 그래서 겸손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사울의 머리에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게 되고 이스라엘 왕이 됐습니다. 와서 굉장히 겸비했는데 오늘 읽은 성경 말씀에 보면 이제 사울이 이스라엘 왕위에 나아간 후에 사방에 있는 모든 대적 곧 모압과 암몬 자손과 에돔과 소바 왕들과 블레셋 사람을 쳤는데 향하는 곳마다 이기었고, 이제 보통 저희들 교회 안에 신앙생활 하면서 처음에 이제 처음 복음 전도 시작할 때 선교를 잘해서 전도 구원받은 사람이 일어나고 그러면 사람들 마음속에 아, 나는 참 전도를 잘한다 그런 마음을 갖게 됩니다. 문제는 이제 내가 전도를 잘한다 하는 그런 마음 그 자체가 나쁘게 볼 수는 없다고 하는지 몰라도 내가 잘한다는 마음을 가지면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굉장히 서툴어 버리고 내 자신의 욕망, 내 자신의 방법으로 흘러갈 때가 많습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서 참 귀한 형제나 자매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 형제 자매들이 복음을 전해서 구원받은 사람이 일어나고 교회가 좋아지고 그러면 이기지 못하는 것이 자기를 믿는 마음, 그걸 이기지 못해 자기를 믿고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저버리고 다음엔 자기 방법을 흘러가면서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사울을 아주 좋은 예로 들 수 있는데, 하나님의 버림, 부르심을 입어서 삼손 같은 사람도 하나님 큰 힘을 주어서 이스라엘을 그 블레셋에서 해방시킬 만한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인데 마음이 높아지면서 교만해지고 이제 자기 욕망을 따라 자기 생각을 따라가는 사람이었습니다.
복음을 전도를 시작할 때 처음에 잘 된다는 것은 굉장히 귀하고 아름다운 것이지만, 거기서 주의해야 할 사실 한 가지는 처음에 잘 되니까 나는 잘한 사람이야, 복음을 잘 전해, 그런 마음을 갖게 되면은 이제부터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라 자기를 섬기는 사람으로 되어버리기 때문에 무슨 일이라도 자기 생각을 따라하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 말 뜻을 따라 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죠. 사울은 이제 사무엘이 세운 하나님의 왕이었습니다. 그가 겸손했고 정말 참 겸비했습니다. 근데 오늘 읽은 이 말씀대로 사울이 왕위에 나아간 후에 사방에 있는 모든 대적 곧 모압 암몬 자손과 에돔과 소바 왕들과 블레셋 왕 사람을 쳤는데 향하는 곳마다 이기었고 용맹 있게 아말렉 사람을 치고 이스라엘을 그 약탈하는 자의 손에서 건졌더라. 그러니까 이제 사울이 처음부터 하나님 일을 맡아서 하면 너무 잘 되고 하니까 정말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하고 기도해야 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기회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면 자기 생각대로 흘러가기 때문에 아말렉을 진멸할 때도 남녀와 소아와 유아와 우양과 나귀와 양떼를 치라고 했는데 양떼에 기름진 것은 남겨놓고 쓸모없는 것만 죽여서 하나님의 분노를 사게 했고 결국 하나님의 버림을 당하는 모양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도 복음을 전하는 동안에 내가 잘한다는 생각이 들어서 교만해서 하나님의 책망을 받고 부끄러운 일들이 몇 차례 있었습니다. 돌이켜보면 아무것도 아닌데 내가 복음을 한두 명 구원받은 그것이 내가 만족하면서 내 마음을 높이게 되고, 이제 나이가 이제 많아서 늙었습니다만은 지금도 내가 나를 믿으면 정말 두려운 일이 일어나죠. 근데 사탄은 거침없이 우리 목소리 얘기해서 너 참 잘했어. 너 복음을 정말 잘 전했어. 저봐 사람들이 너를 전부 다 좋아하잖아. 네가 복음을 전한 사람이 너를 통해서 구원을, 저분은 구원을 받았어. 그런 이야기를 거침없이 우리에게 해서 내가 한 게 아니고 주의 은혜지, 나 같은 사람 어떻게 할 수 있어? 그런 마음을 가지면 좋은데, 어, 내가 정말 했구나 인정하는 마음을 가지면 아무리 겸비하려고 해도 아무리 잘하려고 해도 그게 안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최근에 저희들은 교회 떠났던 몇몇 형제 다시 돌아오는 형제들 볼 때 너무 기뻤는데, 그 형제들이 하나같이 하는 이야기가 그런 이야기입니다. 난 정말 잘하고 있었다. 잘하는 줄 알았다. 그런데 내가 잘하니까 하나님 믿을 필요 없고 하나님과 관심 없이 생각 없이 그냥 내가 열심히 하려고 보니까 언젠가 내가 하나님을 떠나 있더라. 내 욕망 따라 행하더라. 그런 이야기죠. 사울은 참 겸비한 사람이어서 하나님이 그를 왕으로 삼았는데, 왕이 되고 난 뒤에 왕이 최고이기 때문에 왕이 되고 난 뒤에 자기를 낮춘다든 자기 겸비한 마음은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어떤 욕망이라도 할 수 있으니까, 할 수 없으면 몰라도 할 수 있으니까 욕망을 따라 흘러가고 하나님의 하는 정말 어긋나는 길로 흘러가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저희들이 처음 복음 전할 때 복음을 위해 일생을 바쳐 약속한 사람이 참 많았는데, 정말 귀하고 아름다운 종들이 많았는데 그분들이 어디가 있는지 잘 보이질 않습니다. 저도 정말 내가 못나 그렇지 여러 번 좀 잘났다고 생각했다면 내 생각을 따라가기 쉬웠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어깨 위나 남보다 키가 크고 준수하고 겸비한 사울이었는데 왕이 되고 난 뒤에 그 겸비한 마음을 유지하기 어려웠습니다. 전도자의 두려운 것은 잘 못했을 때보다 잘했을 때입니다. 그럴 때 마음을 낮추어서 정말 무익한 종이 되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은혜를 구하는 기도가 줄어들기 시작하고, 자기 욕망대로 자기 생각대로 하면서 하나님과 마음이 멀어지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하나님 세운 많은 종들이 이런 약점을 가지고 있으면 금방 하나님의 버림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우리 모두 무익한 종이 돼서 나처럼 못난 인간을 써주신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이 복음을 깨닫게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들어 자신을 드려서 섬기는 마음이 있다면 너무너무 복될 줄 믿습니다. 사울이 이스라엘 왕위에 나아간 후에 <clears throat> 사방에 있는 모든 대적과 대적 곧 모압과 암몬 자손과 에돔과 소바 왕들이 그리고 블레셋 사람의 쳤는데 향하는 곳마다 이기었고, 향하는 곳마다 이기었고, 정말 놀라운 일인데 그것이 사울을 교만해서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었습니다. 사역을 못하는 사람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없는데 좀 잘 됐다 잘한다는 마음을 그렇게 되기 쉬운데 우리 마음을 겸비하게 해서 정말 높이지 않고 하나님만 높이는 그런 삶이 된다. 오래오래 여러분 개인의 삶 속에 하나님 나타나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